안녕하세요. 가인하우징 김아리 플래너입니다. 어, 저는 오늘 미추홀구 주안동에 위치한 신축 빌라에 나와 있습니다. 어, 이쪽은 지금 현재 교통편으로는 정말 좋을 것 같아요. 도보로 나가시면 일, 이 분 정도 걸으시면 바로 이용 가능하시고요. 학세권이 너무 좋아서 어, 초등학교, 중학교, 고등학교 다 있습니다. 그리고 지금 지티엑스 비 노선이 이제 개통이 된다고 하니까 그, 그것도 참고하시면 좋으실 것 같아요. 이 현장은 지금 한 개동이고요. 그 다음에 칠 층까지 되어 있습니다. 총 열두 세대이고 지금 잔여 세대가 많이 없어서 음, 참고하시면 되실 것 같아요. 어, 그리고 가장 중요한 게 여기에 이제 좋은 점은 실입주금은 어, 하나, 아, 천만 원 정도만 있으시면은 가능하다고 하시니 이 점 참 좋을 것 같죠. 어, 제가 이제 현관부터 어, 찬찬히 소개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한번 가보실까요? 어, 저는 지금 현관인데요. 어, 현관을 보시면 어, 좁지 않게 좀 넓게 지금 구조로 되어 있어요. 좌측을 보시면 세 개의 이제 서랍장이, 수납장이 있는데요. 가운데는 또 도어를 설치를 하셔서 거울 보시기에 참 좋으실 것 같아요. 이쪽을 보시면 일괄소등 버튼 있고요. 그 다음에 삼연동 슬라이딩 도어가 설치되어 있습니다. 안쪽을 보시면 바로 왼쪽부터 지금 제가 설명을 드리도록 할게요. 어, 지금 여기는 직사각형식의 구조로 되어 있고요. 이쪽에 이제 침대를 놓으시고 자녀분 사용하시기는 괜찮으실 것 같습니다. 어, 이쪽을 이제 침대 아까 놓으신다고 하면은 이쪽에 책상 놓고 지금 음, 채광이 좋아서 이제 밝게 사용하시기는 충분하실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좌측을 보시면요. 지금 여기가 욕실인데요. 욕실이 좀 길게 빠진 구조로 되어 있어요. 그래서 이쪽이 지금 샤워기 설치가 되어 있죠. 이쪽 부분이 샤워기 딱 설치되어 있고 이 앞쪽 부분은 좀 더 넓게 되어 있어서 세면대, 이제 선반, 슬라이딩 도어, 그다음에 양변기 이렇게, 그리고 이 여기는 지금 타일로 좀 깔끔하게 대리석 느낌을 해주셔서 깔끔한 느낌이 되는 것 같아요. 네, 앞을 볼게요. 제가 거실을 설명드리도록 할게요. 여기 거실이 좀 바, 밝게 지금 보이거든요. 우선은 오른쪽부터 아트 월을 보시면 아트 월이 여기 timber board로 나무 느낌 나게 마감을 해주셔서 음, 좀 따뜻한 느낌이 드는 것 같아요. 그리고 좌측을 보시면 이쪽에 지금 사 인 소파를 놨는데 이 소파가 좀 넓게 이 넓은 제품 같아요, 이게. 그래서 여기에 길게 놓으시고 이쪽에 티비를 넣으셔도 여기 공간은 충분히 널널하게 되시는 것 같아요. 위쪽 보시면 조명도 좀 간접 조명으로 안쪽에 넣으셔서 밝은 느낌이 좀 들고요. 이쪽을 보시면 지금 아, 주방. 이쪽으로 가시면 주방을 설명드리도록 할게요. 여기 주방은 지금 디귿자 구조로 되어 있는데요. 어, 우측부터 설명드리면 지금 여기 안에 냉장고 두 대 정도 들어갈 공간이 마련되어 있습니다. 위층을 보시면 수납하시게 가능하시고요. 그 다음에 이 앞쪽을 보시면 여기 아일랜드 식탁이 여기는 좀 짧지만 이렇게 들어와 있는데 여기에 또 쿡탑이 하나가 들어가 있어요. 찌개를 끓이시면서 식사하시거나 하기는 좋을 것 같아요, 이럴 경우에는. 그리고 좌측부터 여기 포인트 조명이 이쁘게 들어가 있고요. 화이트로 지금 마감이 되어 있으세요. 위에는 화이트, 아래는 회색으로 지금 주방이 시공이 되었고요. 여기가 선반이 여기 좀 넓어가지고 어, 이쪽에 소형 제품 사용하시면 가능하실 것 같아요. 개수대 크게 있고요. 이쪽에 환기창까지 있다 보니까 음식을 할 때, 어, 냄새 이렇게 이런 부분에 대해서는 좀 보완이 많이 되실 것 같습니다. 왼쪽에 보시면 세 개의 쿡탑이 들어가 있고요. 그 다음에 환풍기까지도 들어가 있습니다. 이쪽 한켠에 팬트리 공간으로 활용하시기 좋게 크지는 않지만 그래도 여기 지금 아직 문이 안 달렸는데 문을 단다고 하면은, 어, 이렇게 뭐 작은 제품들 보관하시기에는 좋으실 것 같아요. 그리고 창도 엄청 넓게 보시면 되게 넓죠. 창이 널찍하게 들어가 있어서 환기는 충분하세요. 좌측에 먼저 보시면 여기는 두 번째 서브방인데요. 이 서브방에는 지금, 어, 침대를 놓아져 있는데 침대는 아기들 방, 아이들 방이나 서재로 활용하시기는 좋으실 것 같아요. 그리고 창, 창이 이쪽에 있다 보니까, 어, 이, 저는 이제 이쪽 구조나 침대를 하시면 가능하실 것 같아요. 여기에 좋은 점이 또 베란다가 이쪽에 같이 있어서 이쪽 안쪽에 보시면 수전이 설치가 되어 있거든요. 이 수전 위쪽에 턱이 있으니까 위쪽에, 어, 세탁기, 건조기 놓으실 자리 진열 배치 되시고요. 그 다음에 좌측에는 보일러가 설치되어 있습니다. 그리고 이쪽은 지금 베란다로 따로 활용하시기도 가능하세요.
그리고 나와서 이제 바로 안방을 보여드릴 텐데요. 어, 안방이 그래도 첫 번째, 두 번째 서브룸보다는 좀 크게 시공이 되었어요. 어, 구조를 보시면 지금 여기에 한 퀸 사이즈 침대가 들어가 있는데요. 어, 이쪽 반대편 쪽에 놔도 이제 화장대나 놓으시고 이쪽에 이제 옷장 같은 거 하시기에는 가능하실 것 같습니다. 반대편에 보시면 부부 욕실이 들어가 있는데요. 자, 부부 욕실은, 어, 부부 욕실이 그래도 방에 비해서는 좀 크게 나와 있어요. 이쪽을 보시면 이제 해바라기 샤워기 설치되어 있고 환기창까지도 되어 있어서 욕실, 부부 욕실이라도 불구하고 괜찮으신 것 같아요. 이쪽에 세면대 선반이 작게 그래도 수납하시기에 좋으실 것 같고 슬라이딩 도어, 양변기까지 설치되어 있습니다. 네, 어, 제가 오늘 미추홀구 주안동에 위치한 신축 빌라를 소개해드렸는데요. 어, 이쪽이 지금 반대편과 여기 주방 사이에 바람이 엄청 잘 불어서 통풍이 상당히 잘 되는 것 같아요. 어, 방 구조도 어, 큼직큼직하게 나와서 안방도 마음에 들고 어, 작은 방도 활용하시기 좋으실 것 같습니다. 그러면 궁금하신 사항 있으시면 위쪽으로 연락 주시고요. 어, 구독, 좋아요 눌러주시고 음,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. 오늘도 좋은 하루 되세요. 아이고, 아.